안녕하십니까. 저는 둔내알림부동산 공인중개사 정현교입니다. 오후에 어, 저희 사무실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그런 토지가 나와서 현장에 나왔습니다. 지금 저 앞에서 보이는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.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. 삼백사십칠 평이고요. 매매가는 팔천오백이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저 이 토지에는 이렇게 앞에서 보이는 노란색 그 컨테이너가 있어요. 주인이 여기서 주말 농장을 하고 계셨는데 올해는 그 지방으로 가셔서 농사를 못 지셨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묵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지금 본 토지에는 이렇게 컨테이너가 되어 있는 농막과 앞에서 보이는 전기 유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진입하는 도로가 상당히 좋아요. 여기 앞에 그 포장도로에서 접하여 있어서 포장도로에서 또 이렇게 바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방향은 지금 남향이 되겠어요. 지금 앞에서 정면으로 제가 보이는 데가 방향이 남향이 되게 있어요. 산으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어요. 약간 산골 마을 나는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. 그렇지만 산골 분위기는 나지만 둔내 면소재지에서 상당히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요. 행정상은 청일면으로 들어가는데 실제적으로는 둔내 면소재지하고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. 저 컨테이너를 열면 참 좋겠는데 어, 겨울 내내 묵혀 있어서 그런지 키가 아무리 해도 안 열려요. 그래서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저 안에는 싱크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경계로는 저 정면에서 보이는 빨간 트랙터가 있어요. 그 앞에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에 음, 전보선대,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그 보온 덮개로 덮여 있는 비닐하우스 앞으로 해서 바로 정면으로 해서 이 포장도로까지 이렇게 접하여 있습니다. 음, 이것이 지금 진입 부분이 되고요. 어, 왼쪽으로는 저 앞에 보면 바위가 있어요. 그 바위 옆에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시골 토지들이 되게 모양이 없는데 이 토지는 직사각형으로 모양이 상당히 좋은 편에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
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삼백사십칠 평이 되고 매매가는 팔천오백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둔내ic, 둔내ktx 역사에서 약 십 분이면 현장까지 도착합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요. 음, 저는 둔내알림부동산 공인중개사 정현교고요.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칠칠사 삼삼칠칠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. 편안한 오후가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